안녕하세요. 맘스살롱 맘입니다. 오늘은 손수건을 만들었습니다. 저는 육십 수 면을 사용해서 손수건을 만들었는데 거즈를 사용하면 더 실용적이고 예쁠 것 같습니다. 손수건에는 꽃 모양의 자수를 놓았습니다. 손수건의 크기는 가로 세로 삼십오 센티미터, 수건 하나를 만드는데 두 장이 필요합니다. 자수를 놓기 위해서 밑그림을 그립니다. 꽃줄기는 아웃라인 스티치를 했는데 실은 네 가닥을 사용해서 했습니다.
꽃잎은 여섯 가닥의 실을 사용해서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꽃줄기를, 꽃잎을 표현을 했습니다. 스트레이트 스티치 위에 한 번 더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해주는데 이 스티치의 이름은 granny toss stitch라고 한답니다. 꽃 수술은 French knot stitch입니다. French knot stitch를 할 때도 여섯 가닥의 실을 사용했습니다. 네 가닥의 실을 사용해서 outline stitch를 줄기 부분에 해줬습니다. ip사귀는 fishbone stitch입니다. 실은 네 가닥을 사용해서 했습니다.
자수를 수놓은 모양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손수건에 겉과 겉을 마주해서 두 장을 포개어 놓습니다. 창구멍을 제외하고 가장자리를 따라서 바느질을 해줍니다. 모서리에 시접을 정리합니다. 시접을 정리한 후에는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줍니다.
다림질을 해서 가장자리에 시접을 반듯하게 다림질로 다려줍니다. 가장자리에 홈질로 스티치를 한 번 더 해줍니다. 이 홈질을 할 때 아까 뒤집어 놓았던 창구멍의 위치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손수건 만들기가 끝이 났습니다. 손수건이 뭐 필요할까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이번 여름은 너무 더워서 손수건 하나는 꼭 핸드백에 넣어가지고 다녀야 되겠더라고요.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 맘스 살롱 video.